네, 오늘은 사무엘하 2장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사울 왕이 죽고 나서 그 권력 공백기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재편되는지 또 다윗은 어떻게 부상하는지 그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그 시작부터가 흥미로운데요. 다윗이 뭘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여쭙잖아요. 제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렇게요.
네, 맞습니다. 유다의 어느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하고 묻고 헤브론으로 가라는 응답을 받죠.
그리고 그의 아내들 또 따르는 무리들과 다 같이 헤브론으로 올라가죠. 이런 중요한 결정 앞에서 신의 뜻을 먼저 구하는 모습, 이게 참 인상적이에요.
그렇죠. 그게 다윗 리더십의 아주 중요한 면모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헤브론에 도착하니 유다 사람들이 기다렸다는 듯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바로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건 아니었죠?
네, 그게 중요합니다. 유다 족속의 왕으로 먼저 세워진 거예요. 아직은 일부 지파의 지지만 확보한 상태였던 거죠.
그런 상황에서 또 눈에 띄는 행보가 있던데요. 그 사울 왕의 장례를 치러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한테 사절을 보냈다는 거예요.
아, 네. 그것도 아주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단순한 감사를 넘어서는 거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건 뭐랄까, 이전 왕조, 그러니까 사울에게 충성했던 이들까지도 내가 품겠다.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굉장히 노련한 정치적 행보라고 볼 수 있죠. 관대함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잠재적인 반대 세력을 좀 누그러뜨리려는 의도랄까요?
그렇군요. 다윗이 그렇게 유다에서 기반을 다지고 있을 때 다른 한쪽에서는 또 다른 움직임이 있었네요.
네, 바로 사울의 군대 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이죠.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요단강 동쪽 마하나임으로 건너가서 왕으로 삼았다고요? 이건 좀 아브넬의 독자적인 판단이었을까요?
그렇게 볼 여지가 많습니다. 이스보셋이 당시 40살이었다고 기록되어 있긴 한데 뭐랄까 실질적인 권력은 아브넬이 쥐고 있었을 가능성이 커 보여요.
아하, 그러니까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내세워서 사울 왕조를 좀 이어가려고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렇죠. 마하나임에서 왕으로 세움으로써 북쪽의 이스라엘 지파들을 규합하려 했던 거죠. 자, 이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은 사실상 둘로 나뉘게 된 겁니다. 헤브론의 다윗과 마하나임의 이스보셋.
그리고 성경에서도 다윗이 헤브론에서 7년 6개월간 다스렸다고 하니까 이 분열 상태가 꽤 오래 지속됐다는 거네요.
네, 짧지 않은 시간이었죠. 그만큼 갈등의 골도 깊었다고 봐야 하고요.
결국 이 두 세력이 기브온이라는 곳의 못가에서 마주치게 되죠. 근데 여기서 아브넬이 정말 이상한 제안을 하잖아요.
맞아요. 각 진영에서 청년 12명씩 나와서 겨루기를 하자고 하죠.
아니, 싸우러 나온 군대 앞에서 갑자기 무슨 겨루기인가요? 이게 대체 뭘까요? 좀 불필요한 희생을 자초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의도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어쩌면 전면전을 피하면서 서로 힘을 좀 재보려는 생각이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고대의 어떤 전투 관습 같은 거였을 수도 있겠죠.
결과는 정말 끔찍했죠.
네, 24명의 젊은이들이 서로 칼로 옆구리를 찌르고는 그냥 그 자리에서 다 죽어버립니다.
헬갓 핫수림, 그러니까 칼나라 밭이라는 이름이 붙을 정도였으니까요.
아, 정말 비극적인데요. 그리고 이 사건이 결국 더 큰 싸움으로 번지는 계기가 된 거죠.
그렇습니다. 이 겨루기 이후에 아주 맹렬한 전투가 벌어졌고 결국 아브넬과 이스라엘 군대가 패배하게 됩니다.
이때 다윗의 조카 아사헬이 등장하죠. 발이 빠르기로 유명했다고 하던데 이 아사헬이 아브넬을 집요하게 추격합니다. 오직 아브넬만 노리고 쫓아간 거죠.
네, 아브넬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니란 걸 알았을 겁니다. 그래서 아사헬에게 두 번이나 경고를 해요. 멈추라고.
뭐라고 경고했나요?
나를 쫓지 마라. 내가 너를 쳐 죽이면 네 형 요압의 얼굴을 어떻게 보겠느냐. 이렇게요. 관계가 틀어질 걸 걱정한 거죠.
아, 요압과의 관계까지 생각했군요. 그런데도 아사헬이 멈추지 않았던 거고요.
네, 혈기가 왕성했던 건지 아니면 공을 세우고 싶었던 건지 멈추질 않으니까 결국 아브넬이 창 뒤끝, 그러니까 창날이 아니라 뭉툭한 부분으로 배를 찔러서 그를 죽게 만듭니다.
정당방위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하지만 이 죽음이 가져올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다윗 진영, 특히 아사헬의 형인 요압에게는 정말 깊은 원한을 남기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복수극의 씨앗이 뿌려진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동생이 죽는 걸 본 요압과 또 다른 형제 아비새가 가만히 있지 않았겠네요.
네, 분노해서 해가 질 때까지 아브넬을 맹렬히 추격합니다.
결국 아브넬이 언덕 위에 서서 외치죠. 이제 그만 싸우자고, 언제까지 형제끼리 이렇게 피를 흘려야 하냐면서요.
네, 아주 절박하게 호소합니다. 그러자 요압이 뭐라고 답하냐면 네가 먼저 싸움을 걸지만 않았어도 우리가 아침에 그냥 물러갔을 거다. 이렇게 책임을 아브넬에게 돌리죠.
그러면서도 결국엔 나팔을 불어서 추격을 멈추긴 하죠.
네, 더 이상의 동족 상자는 피해야 한다는 현실적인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양측의 사상자를 확인하는데 다윗 쪽에서는 아사헬을 포함해서 19명이 죽었고 아브넬 쪽은 무려 360명이 죽었습니다.
와, 360명이요? 차이가 엄청나네요.
네, 이건 뭐 단순한 전투의 승패를 넘어서는 거죠. 이미 대세가 다윗 쪽으로 완전히 기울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그렇게 아사헬은 베들레헴에 있는 조상묘에 묻히고 요압과 부하들은 밤새 걸어서 헤브론으로 돌아오면서 2장이 마무리되는군요. 오늘 살펴본 사무엘하 2장은 사울이 죽은 후에 왕국이 둘로 나뉘는 그 시작점과 그로 인해 벌어진 첫 번째 무력 충돌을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유다 지파의 지지를 등에 업고 왕이 된 다윗과 군사령관 아브넬이 내세운 이스보셋을 중심으로 한 북쪽 이스라엘. 이 두 세력의 대립 구도가 명확해졌죠.
그리고 기브온에서의 그 비극적인 싸움은 앞으로 벌어질 더 크고 깊은 갈등을 예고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리더십의 유형을 좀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정적까지 포용하려는 정치력을 보이는 다윗.
반면에 아브넬은 어떤가요?
아브넬은 군사적인 힘을 바탕으로 왕을 세우고 상황을 주도하려 했지만 결국 전투에서 패배하고 또 개인적인 원한까지 사게 되죠. 이런 두 사람의 다른 선택과 행보가 앞으로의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보게 만드는 지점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도 한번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장에 나타난 다윗과 아브넬, 이 두 사람의 리더십 스타일 차이가 이제 막 시작된 분열 왕국의 운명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보시나요?
그리고 또 하나, 아사헬의 죽음으로 촉발된 요압의 그 복수심, 이것이 앞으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과연 어떤 역할들을 하게 될까요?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